평강의 왕 되시는 주님, 수능 날짜가 다가올수록 더 크게 밀려오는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힘들어하는 우리 자녀들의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평안으로 그 마음을 가득 채워주셔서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남은 여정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4장 6절 7절. 우리의 위로자 되시는 주님, 혹시 실수하면 어쩌나, 결과가 좋지 않으면 어쩌나 하는 수많은 염려가 우리 자녀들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릅니다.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주변의 기대에 대한 압박감 속에서 홀로 고통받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불안한 마음을 기도로 주님께 아뢰게 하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게 하옵소서. 다른 친구들과 나 자신을 비교하며 조급해지거나 낙심하지 않도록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오직 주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고유한 길과 시간표가 있음을 믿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담대함을 주옵소서. 마음이 어지러울 때마다 주님의 말씀을 붙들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 주님과 깊이 교제하며 세상이 알 수 없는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반석 되시는 하나님, 남은 42일 동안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자녀들의 마음과 생각을 온전히 지켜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불안의 파도가 덮쳐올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굳건한 반석 위에 서게 하시고 주님 주시는 평안 속에서 담대하게 전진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평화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